안녕하세요. 따뜻한 교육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북교육 매거진입니다. 경북교육청은 내년도 공립유치원과 초등특수학교 교사 437명을 선발합니다. 선발 인원은 유치원 53명, 초등학교 359명, 특수학교 25명으로 지난해 선발 인원보다 3명 늘었습니다. 응시 자격은 해당 선발 분야 교원 자격증 소지자이며 원서 접수는 다음 달 4일부터 8일까지 경북교육청 나이스 교직원 온라인 채용 시스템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임용시험은 오는 11월 7일에 1차, 내년 1월 13일에서 15일까지 3일간 2차 시험으로 진행되며 2월 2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북교육청 홈페이지에 공고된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시행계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이 전국 교육감 직무수행 지지도 조사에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지난달 전국 17개 시도 교육감에 대한 직무지지도 조사 결과 경북교육감이 잘한다는 평가가 46.7%로 전국 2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상승 요인은 코로나19와 태풍에 대한 선제적 대응과 교육청 주관 통학버스 운영 방식 개선, 청렴도 상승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평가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가 지난달 24일부터 이달 2일까지 광역단체별로 만 18세 이상 유권자 1,000명씩 모두 17,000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0.8%포인트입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원격 수업이 강화되면서 교육청이 초등교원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합니다. 앞서 이번 연수는 당초 권역별로 운영될 예정이었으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면서 원격 연수로 전환해 많은 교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주요 연수 내용으로는 원격 수업 활용 방법, 줌을 활용한 쌍방향 수업법, 유튜브 실시간 방송과 상호작용 도구 개발 등 학교 현장에 필요한 콘텐츠로 구성했습니다. 또 집합 연수를 희망하는 학교에는 찾아가는 맞춤형 연수를 지원하며 학교 규모와 상황에 맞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양질의 원격 수업으로 코로나 시대에 맞는 수업 혁신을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원격 수업으로 인한 학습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1수업 2교사제를 운영합니다. 1수업 2교사제는 모든 학생들이 학습 내용을 따라갈 수 있도록 수업 시간에 협력교사가 담임교사를 도와 1대1로 아이들을 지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올해 초등학교 116곳에 교원 자격을 소지하거나 퇴직한 교원 등 협력교사 193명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교육청이 이달 25일까지 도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기초학력 진단검사와 읽기학습 특성 체크리스트 검사를 시행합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는 초등 1, 2학년 중 또래에 비해 읽기와 쓰기, 셈하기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을 대상으로 교육청 진단검사 도구로 검사합니다. 읽기 학습 특성 체크리스트 검사는 초등 2학년에서 6학년 중 또래에 비해 읽기 능력이 떨어지는 학생을 대상으로 교육부 제공 체크리스트를 활용해 진행합니다. 학습 지원 대상 선정은 진단검사 결과와 담임교사의 평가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해 결정되며 대상 학생에게는 교육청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조기 진단을 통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 지원을 강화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전체 특수학교 건물 밖 CCTV를 지자체 통합관제센터와 연계합니다. 지난해 3개 지자체가 연계 합의한 데 이어 올해도 4월에 1개, 9월에 3개 지자체가 합의해 올 연말까지 특수학교 4개 교, CCTV 42대의 모니터링 구축 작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앞으로도 유관기관과 협의해 안전한 학교 환경 조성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연계는 CCTV의 실시간 모니터링의 어려움을 보완하고 사고 발생 시 즉시 대처할 수 있도록 특수교육 학생 안전을 강화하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이 학부모의 돌봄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원격학습 인건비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원 규모는 격일 또는 격주로 운영하는 초등학교에서 오전 돌봄 학생들의 원격 수업 인건비로 총 3억 6,200만 원에 달합니다. 경북교육청은 지난 6월과 7월에도 긴급 돌봄 운영에 필요한 인력 채용을 위해 인건비 10억여 원, 장난감 소독비 구입비 3억여 원, 참여 학생 중식비 8억여 원을 지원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학부모의 돌봄 부담을 완화하는 데 많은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이번 달부터 경상북도 학교급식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 운영합니다. 교육청은 스마트폰 사용자 대다수가 카카오톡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착안해 누구나 쉽게 학교급식의 정책 방향과 행사, 소식 등에 접근할 수 있도록 카카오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 관심 있는 사용자는 카카오톡에서 경상북도교육청 학교급식을 검색해 채널을 추가하면 맞춤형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성희 체육건강과장은 사회 변화에 맞춰 선제적으로 스마트 채널을 구축해 학교 급식 정보를 비대면으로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도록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농산어촌 소규모 학교 학생들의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경북교육청이 작은 학교 살리기 특색 사업을 추진합니다. 교육청은 학력 인구 감소에 대비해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 교육과정과 수업 지원, 작은 학교 가꾸기 등으로 작은 학교 살리기를 운영합니다. 작은 학교 자유학구 제도로 주소 이전 없이 큰 학교 학생들이 작은 학교로 전 입학이 가능하도록 학교 선택권을 주고 농산어촌 학교끼리 공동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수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작은 학교 가꾸기로 농어촌 소규모 학교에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함으로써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오는 학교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작지만 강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교육청이 태풍 피해 가구에 학부모가 부담해야 하는 학교 운영 지원비와 2학기 수업료를 지원합니다. 지원을 원하는 가구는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피해 사실 확인서를 발급받아 학교로 제출하면 됩니다. 앞서 교육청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 1학기 수업료와 학교 운영 지원비로 81억 2천여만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내 마음의 시 순서입니다. 김석기 시인의 일기장을 준비했는데요. 모전초등학교 4학년 김혜신 학생이 들려드립니다.
일기장 김석기. 내 나이만큼 커가는 거울을 본다. 생일날 모여 놀던 친구들의 모습도 고집쟁이 동생하고 다툰 일도 나에게만 비춰주는 하얀 거울. 때때로 들려오는 아빠 웃음소리. 숙제장 찾다가 야단맞던 아침 엄마 목소리도 담겨있는 내가 만드는 거울 속에서 나는 날마다 날마다 커간대요. 솔숲으로 덮인 하늘을 이고 나 혼자 별을 밝혀 넘는 산마루.
교육 매거진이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